아, 나는 왜 그 힙하다고 얘기 안 해주는 거야?
힙하지 않으니까요.
아, 그 힙하다고 좀 해주지.
아, 유리 언니였다.
나코 본 사람.
나코 없는데.
어, 그러네. 나코! <laughs> 그냥 네 이름이 생각나서.
뭐야? 어, 설레.
치즈, 치즈, 모든 치즈. 번호 고르고 무슨 양식, 한식, 중식, 일식
진짜 너무 어려워. 사십칠 스테이크.
어, 아닌 것 같은데.
사십칠 번은
뭐야?
아, 이거 뭐, 절대 못 맞춰.
점심 메뉴입니다.
쌀국수.
쉬고 있었어. 우리도
아! 십 번, 십 번.
이거 좀 아침 중에 종류가 좋아요.
우리 엄마의 복수.
이게 뭐야?
우리 우리 진짜 할머니의 복수.
우리 알다가도 모르겠다.
우리 보조 할머니의 복수. 아, 한 더 쳐, 한 더 쳐.
어, 토스트 아니면 뭐 땡!
토스트, 토스트. 프렌치 토스트.
언니가 좋아하는 거.
토마토.
땡! 정답은 오믈렛.
그럼 칠십이 번 할래.
칠십이 번? 이거는 좀 <laughs> 가벼워.
오렌지.
이거만 먹고 있... 아, 먹고 보고 있었네.
정답!
오, 너무 심심해서 이런 게임을 하고.
아, 진짜. 너지야. 유리야, 나 아까 유리에 부딪혔다?
점점점. 근데 있잖아.
나도 약간 점점 재미없어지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준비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 <laughs> 유리야. 아, 이거 하려고 엄청. 나 아까 유리에 부딪혔다?
그렇게 안 했는데.
야, 아니야.
진짜 부딪혔어.
아, 그래?
진짜 세게 언니 봤죠? 언니 들었죠, 소리?
응.
진짜 세게 부딪혔어. 소리 났어. 뻥! 여기랑 이마 뻥.
아, 그랬다?
언니 실망이에요.
<laughs> 아야, 귀여우니까 봐주자. 야, 귀엽긴 하다. 봐줄게.
어, 너지야.
카페.
유리가 그거 쿠라한테도 준다 그랬는데 왜 안 주지?
이거 봐요.
언니 숙소에 있어요. 나중에 줄게요. 까먹었어. 마술해졌다 했어요.
거짓말.
거짓말잖아요. 저희 방에 귀신 있다.
아, 또 또 또 또.
아니 근데 유리만 많이 봤어요.
나만 봤는데 모두 나코의 형태를 하고 있어요. 이게 나를 속이려고 웃긴 얘기 아닌데 진짜 무서운 얘기.
진짜 무서워.
근데 진짜 무서워.
내가 거실에 있었어요.
자고 있었는데 제가 저희가 이 층 침대를 썼는데 그 이 층 침대 계단이 제 발 쪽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자다가 눈을 뜨면 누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한 게 다 보인단 말이죠. 근데 검정 색깔 옷을 이렇게 다 갖춰 입고 검정색 모자 쓰고 막 나코가 나갔는데 뭔가 침대에 휴대폰이나 에어팟을 놔두고 가서 이렇게 호다닥 올라가는 그런 느낌? 아, 쟤 또 뭐 놔두고 갔네 라고 생각하고 휴대폰 켜서 시간 확인하고 그러고 젤리 하나 먹고 다시 잠들었는데 잠들고 다시 나가서 나코한테 나코야 너 어디 갔다 왔어? 이랬는데 나코가 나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 집에 없, 없었는데 유리가 나를 봤대요.
맞아, 나코의 자는 얼굴을 보고 제가 잠이 들었거든요. 그랬는데 나코가 그때
이상하지 않아?
멍치지 마.
집에 없었는데 내가 나코의 얼굴 보고 아 나코 이 층에 있구나 하고 그래서 그때 엄청 나코 약간 깰까봐 약간 조심조심 이렇게 발도 이렇게 걷고.
어, 꿈 아니야?
아 꿈이 절대 아니야, 꿈 아니야.
근데 아니야, 나 나도 있어. 그냥 자고 있었는데 채연이가 와서 잤는데 아 채연이 왔구나라고 일어났는데 없었어 아무도.
근데 왜 무섭냐면 뭔가 진짜 뭐 멤버의 형태야 약간 진짜.
귀신 얼굴이 아니라서 좀 다행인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그 너니까 좀 덜 무섭긴 했어. 제가 문 쪽에 있었는데 누가 노크를 진짜 근데 진짜 노크였어.
아, 맞아.
막 이렇게 노크를 했어.
근데 그때 나는 그 소리를 못 들었어요.
내가 히토미인 줄 알고 나갔는데 저기 복도 끝에 히토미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에? 하고 나코랑 얘기하다가 나코가 화가 났어. 그래서 그래서 방 중간에 가가지고 야! 나가라고! 막 이러는 거야 나코가.
맞아.
아니 나가라니까요? 나가라고요! 막 갑자기 그러는 거야.
근데 그렇게 말하면 진짜 나갈 수 있대.
아, 스타일이 髪の毛ないすの。
나이 나? なんで그래? 아, 気持ち悪い.
아이.
그 私が好きなヘア 있잖아.
너희는?
있잖아?
아루야. 아, 私が好きなヘアがあるだ.
아니야.
아르야. 유리가 좋아하는 머리
빵. 빵.
하프 하프.
몰라.
이건 그 유리 마이니치.
아, いつもやってるやつね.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진짜 여기잖아. 근데 혜연이가 이쪽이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야 유리야
맞는 거 같아.
어?
괜찮아? 놓고 아니야?
뭐해?
너 거 아니냐고.
가있어 봐. 역할극 역할극.
오케이 오케이 가자.
또 시작했어. 나 여기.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와.
자기야 나와. 자기 지금 뭐해?
자세 자는 척. 아이, 쿠라 언니 몰입 안 했어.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지금 무슨 상황이야? 내가 이해가 잘 안 가가지고.
어 누군데?
몰라. 아까 아니라.
혜연아, 우리가 만난 인연은 나 혼자 연애한 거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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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한, 친한 동생.
혜연아, 누가 친한 동생이랑
이거 나간 상황이지, 지금? 그래서
잠깐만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나 나 게임 하고 있어.
앉으세요.
봐봐.
나가기만 해봐요 당신.
이걸로 이제, 이걸로 인정되잖아.
아 진짜.
우리 그냥 게임하려고 만난 사이야.
어 근데 얘가 너밖에 없다고 말했었네.
표정이지 않아? 왜?
나?
너밖에 없다고.
친한 양심.
난 연애 혼자 한 거구나.
아니 아 연애 혼자 못해.
나 혼자 좋았구나. 좀 쟤 조용히 좀 시켜봐 자기야. 쟤 자꾸 뭐라는 거야. 핑크 머리 쟤 뭐냐고.
이렇게 한다니까는. 핑크 예쁘잖아.
아니 예쁘긴 한데 나 지금 이 년 동안 내가 누굴 만난 건지.
위에서 요가 보는 누구?
저 너가 데려온 여자 아니야?
아니야.
너, 아니 너 데려왔잖아.
아니 저분은 그냥 사업 담당하시는 토미 씨라고.
근데 왜 너 입을 떨어?
그냥 같이 일해주신 동료, 직장 동료 그 이상 이하도 아니야.
근데 왜 둘이 있어?
아니 토미 씨가 일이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아, 내가 <laughs> 알려주려고. 어, 이런 식으로 맨날 바뀌잖아. 영통 팬사 때 이제 팬분들이 준비를 해오셔서 제가 어, 안녕하세요 하면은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왜 내가 전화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전화하냐니까 이렇게 말하세요.
팬들이랑
그래서 어떻게 하지 생각하다가 보고 싶은 걸 어떡해.
나한테 나한테도 했다.
맞아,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팬들이랑 계속 역할.
아, 나 아, 너네 집 뽀삐 보고 싶어서.
<laughs> 내 목표는 나 커도 재미를 들리게 하는 거야.
왜 너 혼자 다 먹어?
또 내가 잘못한 거야?
또 시작했어. 갑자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작해?
그냥 내가 싫으면 싫다고 그래.
어떡해.
네, 저희 방금 더팩트 어워즈 무대가 이제 무사히 마치고 방금 막 내려왔습니다. 와! 우리 위즈원이 또 이렇게 이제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신 덕분에 저희가 또 오늘도 이렇게 상을 받게 되었잖아요. 진짜 매일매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더 앞으로 좋은 무대로 보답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사랑해요.
안녕. 같이 안녕하자. 안녕. 자, 그럼 촬영 끝. 끝.